아, 됐다. 우선 대기 중이라고 떠가지고 아직 안 되는 건가? 아, 시작됐네요. 음. 아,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 없잖아요. 저번에 보시면서 제가 조금 고쳐야 될 부분 있으실까요?
인사부터 하시죠.
아, 일단 안녕하십니까. 원주 호수업사입니다. 내일 화요일 날 아마 저희가 산제 지내러 가는 게 있어가지고, 네, 오셨네요. 산제 지내러 가는 게 있어가지고 하루 땡겨서 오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어, 많이 편해지셨네요, 선생님. 그 보살님 것도 키셔야 되니까. 우선 한번 끝내고 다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